다이어트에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거야.
맞아, 맞아. 아,
그치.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어느 정도 술이 좀 취하면은 그 보상 심리가 작용해서 그런지 몰라도 갑자기 폭식을 해.
맞아, 맞아.
나야.
그래서 거기 테이블에 있는 모든 음식을 그냥 다 먹어치워.
나야. 그 술이 조금 들어가서 조금 취기가 가면 그 앞에 있는 걸 다 먹고 있더라고 내가.
다 어느 정도인데?
치킨 한 마리 다 먹어?
치킨으로 하면 한 마리 다 먹지.
한 마리 다 먹고.
기억나는 뭐 에피소드라든지 비하인드 스토리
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.
하셔도 돼요.
아, 저희 연말이었을 거예요 아마.
네. 자, 지금 신혜선 씨가 안 되지 않냐라는 얘기가 예, 말씀하시죠.
예. 그래서 이제 저희끼리 이제 술 한잔 하자는 식으로 했었는데 그때 선배님 안 계셨습니다. 물어봤죠. 그래서 오늘 뭐 맥주 한잔 할 것 같은데 괜찮아? 이랬더니 자기 다음날 이제 시상식이 있어서 19, 18년도인가 19,
아,
제가 20년이지 19, 18,
18년도.
18년에서
예.
18년도.
9년 그 MC를 맡았었죠.
맞아요.
그래서 부으면 안 된다고 안 마시겠다고 했는데 저희 맥주 마신 자리에 떡하니 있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술만 마시면 된다고 자기가.
보고는 쉽고, 그쵸? 함께.
예, 그때 치킨 한 마리랑 <laughs> 피자 한 반판을 혼자 다 먹더라고요, 술이 취해가지고.
좋습니다. 예.
근데 다음날 모니터를 했는데 네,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
너무나 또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셨죠.
아, 진짜 너무 <laughs> 이거 얘기할 줄 정말 꿈에도 몰랐네요.
네, 저도 얘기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
상상을 못했죠. 왜냐면 이게 촬영 현장 얘기가 아니라 그 이후의 비하인드인데, 근데
그때 혜선 씨의 그 털털함과 정말 거기에 좀 많이 감동을 받았어요.
그만하세요.
예.
<laughs> 신혜선 씨, 예, 치킨 여신으로 이제 예, 등극할 것 같습니다.
근데 잠깐 또 제가 얘기하자면 혜선 씨는 이 입이 심심한 걸 못 참는데.
오,
그래갖고 현장에서 보면 계속 입을 오물오물하고 뭘 먹고 있어요.
아, 주전부리들을
근데 그때 분명히 다음 작품 때문에 살을 빼야 된다는데 다이어트 중이었거든요.
<laughs> 제가
야, 너 다이어트 한다며? 이랬더니 네 선배님 이거 열량 없는 거예요. 그러면서 계속 뭘 먹어요. 근데 정말 살은 빠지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이렇게 잘 알맞
아, 네, 뭐 그때 그 껌이랑 뭐 방울토마토 이런 거 열심히 먹었습니다.
방울토마토를 먹었. 지금 약간 법정 같은 느낌이 있어요.
아니 근데 너무 저 너무 창피한 게 이제 이게 한 번 아예 안 먹으면 안 먹었지 한 번 입에 들어가면 멈추질 못하겠는 거예요.
예. 누구나 그래요.
그래서 분명히 모니터 앞에 좀 자제도 할 줄 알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모니터 앞에서 모니터를 보면서 계속 먹었어요. 뭐 토마토든 뭐 껌이든 뭐든. 그런데 선배님이 뵐 때마다 선배님 저를 보실 때마다 제가 뭘 자꾸 먹고 있는 거예요.
근데
그게 너무 창피해서 나중에는 선배님이 <laughs> 계신가
그게 매력에 그쵸?
아니 너무 귀여워요.
너무 귀엽죠? 푹 빠졌어요 지금.